이제 요것도 라플라스 변환인데 요거는 이제 미분이거든요. 미분. 자신감 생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라플라스 어렵지 않아요. 라플라스. 라플라스는 근데 꼭 나옵니다. 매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우리 백 점 맞을 건가요? 라플라스 문제 뭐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중에 뭐 한 문제에서 두 문제만 맞춰도 성공. 우리 회로이론 백 점 맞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런 문제들만 푸셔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어요. 저희 회원님들 합격했습니다. <laughs> 예, 제가 스터디 그룹에서 알려드리는 게 뭐 이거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있을 정도만 공부합니다, 우리는. 자, 요거 풀어볼게요. 요거는 규칙 있어요. 규칙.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디티분의 D. 요거 미분이죠. 요거는 S로 변환이 됩니다. 디티의 제곱분의 D의 제곱. 얘는 S의 제곱으로 변환이 돼요. 그냥 바꿔주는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변환이 되는 거예요. 암기입니다. 암기. 그리고 integral 디티는 S분의 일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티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의 S가 돼요. 그 다음에 아이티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아이에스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일은 유티라고 그랬죠? 유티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일로 변환이 돼요. 이게 다예요. 이것만 알면은 풀 수 있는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보면은 얘를 라플라스 변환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얘 어떻게 할 수 있죠? 디티분의 D, 엑스티. 뭐 여기다 금을 좀 이렇게 그을게요. 플러스 엑스티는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얘를 라플라스 변환해 봅시다. 라플라스 변환하면 얘 뭘로 바뀐다고요? S. 그래서 S. 엑스티는 뭘로 바뀌냐면 대문자 엑스에스. 그냥 요런 거, 요런 식으로 똑같이 바뀌는 거예요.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엑스티, 엑스에스. 규칙에 따라서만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엑스엑스. 일은 뭘로 바뀐다고요? S분의 일. 된 거예요. 이게 라플라스 변환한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할만하지요? 그런데 보기를 보니까 이런 거는 없고 엑스에스로 식을 정리했네요. 그죠? 그럼 이때 이제는 기본 수학 나오는 거죠. 이때. 자, 보세요. 자, 그럼 엑스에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해 볼게요. 그럼 얘 식 정리하면 여기 엑스에스로 묶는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일에 엑스에스는 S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되겠죠. 이렇게 정리되겠죠.
음, 여기다 적을게요. 다시 s 플러스 일에 엑스에스는 s분의 일이다. 예, 엑스에스로 정리하면은 얘만 두고 나머지는 반대쪽으로 넘긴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반대쪽으로 넘기면 얘가 이제 넘어가는데 얘는 엑스에스의 곱해진 형태지요. 곱해진 형태가 넘어가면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얘에 나눠주면 엑스에스는 나눠준다는 거는 분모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s의 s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다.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요거랑 똑같은 거 뭐 있어요? 사 번에 있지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제가 뭐 미분 적분 했나요? 여기 미분 나오는데 제가 뭐 미분 했나요? 아니지요. 그냥 요것만 암기하고 요거의 규칙에 따라서 그냥 바꿔주기만, 정리만 한 것 뿐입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요것도 보면 여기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디티분의 d는 s로 바뀌고요. 그리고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은 s의 제곱. 그리고 integral 디티는 s분의 일로 바뀌고 일은 s분의 일로 바뀐다는 거. 엑스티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렇게 같다가 아니라 이렇게 화살표로 해야 돼요. 변환하면 엑스에스, 와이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얘도 와이에스, 그리고 또 이티 뭐 이런 함수, 얘는 이에스, 뭐 아이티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죠? 얘는 아이에스. 그냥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바꿔주기만. 얘 한번 바꿔줄게요. 예. 자, 여러분들 연습장 있으시면은 연습장에다 직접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예, 연습장에다가. 자, 얘는 디티분의 d, 엑스티 플러스 삼, 엑스티는 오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요. 그죠? 이제 바꾸기만 하면 돼요. 디티분의 d, s, s의 예, x, s. 어때요? 얘 그냥 삼, 엑스티는 엑스에스. 예, 오만 있죠? 오는 오 곱하기 일이라고 했어요. 일은 s분의 일. 그래서 오 곱하기 s분의 일 하면 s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엑스에스로 식을 정리했네요. 엑스에스를 기준으로 하면 얘로 묶는 거예요. 얘로. 그죠? 그러면 s 플러스 삼의 엑스에스는 s분의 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죠? 자, 엑스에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s 플러스 삼 넘어가서 곱해줘야 될까요? 나눠줘야 될까요? 나눠줘야 되겠지요. 그래서 엑스에스는 s의 s 플러스 삼분의 오다. 요것도 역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지요. 분모로 가야 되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또 해볼게요. 예, 어떻게 고친다고요? E I의 S. 여기 뭐 모든 초기 값을 영으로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어려워요. 이런 거 한번 들어가면 어렵습니다. 요거 어떻게 바꾼다고요? 여기 보면 여기 얘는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요? R, I, S. 쉽지요. <laughs> 플러스 우선 L 적어줘요. 그 다음에 얘 뭘로 바꿔준다고요? S. 그러면 L, S, 얘 I, S. 여기 C분의 일 있어요. 그죠? C분의 일. 여기 integral dt 뭘로 바꿔준다고요? S분의 일. 그럼 얘 곱해주면 뭐예요? 씨에스분의 일. 여기 아이티는 아이에스. 그래요. 소문자 대문자로 바꿔주면 돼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이런 식이 이제 없지요? 없어요. 근데 문제에서 아 여기서 제가 좀 가렸는데 아이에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나타내라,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그러면 아이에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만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그냥 눈으로만 봐서는 단번에 이게 막 계산되고 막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보면 E, I, S 여기서 I S, I S, I S 다 똑같이 들어가 있지요. 얘로 묶어도 되잖아요. 그러면. 그죠? 그러면 R 플러스 엘에스 플러스 씨에스분의 일 I S 이렇게 정리되는 거 맞나요? 자, 그러면 요거 여기 보니까 통분이 되어 있는 형식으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통분을 한번 해볼게요. 통분. 통분은 뭐라고요? 분모를 똑같이 맞추는 거. 근데 난 통분할 줄 모른다 하시면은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분모 싸그리 다 곱해버려요. 분모를. 여기서 제가 노파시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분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A분의 B다 하면 얘가 분모고 얘가 분자입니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얘가 분자예요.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분자고 밑에 있는 게 분모예요. 여기 어미가 아들을 업고 있다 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분모가 아래고 분자가 위에요. 그래서 얘를 씨에스, 요거 R은 일분의 R이죠? 요거 엘에스는 일분의 엘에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분모끼리 곱하는 거예요. 씨에스까지. 그러면 씨에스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씨에스 곱해준 거예요. 그죠? 여기 씨에스. 분모에다 씨에스 곱해주면 분자에다가도 씨에스 곱해줘야 되는 거라고 했지요. 그래서 R에다가 씨에스를 곱해줍니다. 네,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통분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또 여기 일분의 엘에스에다가 분모에다가 씨에스 곱해주면 분자에도 씨에스 곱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씨에스분의 얘 곱하면 엘씨에스가 두 번 곱해졌네요. 그래서 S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얘는 씨에스분의 일이 그냥 나오고요. 여기서 아이에스. 자, 보면 요 씨에스 분모가 똑같죠? 그럼 씨에스끼리 묶어요. 똑같으니까 묶고 위에 걸 이제 다 더해주는 건데, 어, 우리 좀 정리를 하면 여기 제곱 있는 걸 먼저 써줘요. 정리할 때. 뭐 그래도 뭐 일 더하기 오나 오 더하기 일이나 똑같잖아요. 그죠? 뭐 자리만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자리만 바꿔줍니다. 예, 정리한 개념에서 그래서 엘씨에스 제곱을 먼저 써주고 알씨에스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아이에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얘가 넘어가야죠. 넘어가는데 곱해줘야 될까요? 나눠줘야 될까요? 얘는 얘 통째로는 아이에스랑 곱해진 형태예요. 그래서 넘어가면 나눠줘야 돼요. 자, 그래서 나눠주면 그냥 나눠주면 분모에다 적는 거예요. 이렇게 알씨에스의 제곱 플러스 알씨에스 플러스 일 분의 이아이에스. 그러면 얘 어떻게 계산할까요? 여기서 이제 번분수라는 게 나오는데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게 있어요. A분의 B 분의 C분의 D. 이게 분수의 분수죠? 이런 걸 번분수라고 합니다. 이런 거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 쉬워요. 여러분들 안 해보셔서 그래요. 안 해보셔서. 자, 하면은 엄청 쉬워요. 가까운 거 곱해서 분모. 그러면 비씨 분의 먼 거 곱해서 분자 에이티 끝. 이분의 일 분의 삼분의 사. 예, 계산해 볼까요? 가까운 거 곱해서 분모 삼분의 먼 거 곱해서 분자 팔. 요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번분수. 자, 그래서 요걸로 계산을 하면 여기 얘 이 이아이에스는 일분의 이아이에스라고 적어도 되죠. 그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일분의 이아이에스. 오가 일분의 오랑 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가까운 거 곱해서 분모 엘씨에스의 제곱 플러스 알씨에스 플러스 일 분의 먼 거 곱해서 분자 씨에스 곱하기 이아이에스 다 정리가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아이에스를 그냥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은 것 뿐이에요. 그죠? 그럼 요것과 같은 거 일 번에 있겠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뭐 미분을 했습니까? 적분을 했습니까? 예? 그냥 정리만 했잖아요. 정리만. 그죠? 규칙에 의해서 정리만 했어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미분, 적분 못해도 합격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절대 겁낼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안 해보셔서 그냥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안 해보셔서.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백 점 받을 거 아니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찍어야겠네요. 이런 문제는 푸실 수 있으셔야 돼요. 제가 풀어드린 문제들은 다 푸실 수 있으셔야 돼요. 지금까지. 이거 찍으면 안 돼요. 이런 거. 예, 아셨죠? 찍으면 안 됩니다. 자, 요번에는 라플라스 역변환입니다. 우선 라플라스 역변환은 뭐냐면 우리 시간의 함수에서 라플라스 변환을 해서 나온 게 이제 주파수의 함수가 되죠. 그래서 요 시간의 함수를 라플라스 했다 하는 거를 요렇게 그립니다. 요렇게 그려서 시간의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했다. 요렇게 나타내요. 근데 라플라스 역변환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주파수의 함수를 라플라스 역변환하면은 시간의 함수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역변환이에요. 그러니까 반대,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시간의 함수를 주파수의 함수로 바꾸는 걸 라플라스. 다시 주파수의 함수를 시간의 함수로 바꾸는 걸 라플라스 역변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거 보면 제가 요거, 요거 나와 있는 뭐 요렇게 제가 좀 정리한 거 있는데 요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주파수의 함수를 요렇게 줬어요. 그럼 얘를 나눕니다. 나누는 걸 부분 분수라고 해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를 부분 분수로 나누면 요거 분모를 이렇게 잘라요. S와 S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잘리겠죠? S 플러스 일이. 그래서 요거 분의 A 플러스 요거 분의 B. 그냥 이렇게 잘라놓는 게 이게, 이게 부분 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A, B를 구하는 게 헤비사이드다. 뭐 요렇게 이제 수학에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그런 거는 좀 어려우니까 뭐 이거보다 더 어려운 헤비사이드도 있긴 한데 딱 이것만 하자고요. 이것만. 자, 요렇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S 플러스 일, S 플러스 이 분의 사 에스 플러스 뭐 삼이다. 얘를 부분 분수로 나눠라 하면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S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S 플러스 이분의 B. 요거 두 개로 이렇게 나눈 겁니다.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역변환 할 때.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S 플러스 삼, S 플러스 사 분의 뭐 S의 삼승이다. 예, 부분 분수로 나눠라. 그거 어떻게 나눠요? S 플러스 삼분의 A 플러스 S 플러스 사분의 B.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이게 부분 분수예요. 이게 부분 분수. 그래서 얘를 부분 분수로 이렇게 나눠요. 이렇게 나눈 다음에 이제 요 A와 B를 구합니다. 자, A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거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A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원식에서 A가 포함되어 있는 분모를 지워요. 그리고 이렇게 써줍니다.
A는 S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써줘요. 써준 다음에 요 A가 포함되어 있는 분수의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S분의 A에서 요 분수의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뭐예요? 얘 영이잖아요. 이 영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규칙이에요, 규칙. 아, 왜 그렇게 해요? 이러면 저 할 말 없어요. 예, 규칙입니다. 그래서 요 S를 영을 대입하면 영 플러스 일분의 일, 일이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B 구해볼까요? B. B 구하면 원식에서, A 구할 때랑 똑같아요. 원식에서 B가 포함되어 있는 분수의 분모를 지웁니다. 그 다음에 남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써줘요. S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요 S에다가 무슨 숫자를 집어넣냐면 B가 포함되어 있는 분수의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예, S 플러스 일이 영이면 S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일이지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이 뜻은 뭐냐면 요 분수 S분의 일에다가 S분의 일이라는 분수가 있는데 여기에 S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러면 A랑 B 다 구한 거예요. A가 일, B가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럼 그렇게 쓰는 겁니다. S분의 일 마이너스 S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는 여기 S 플러스 일분의 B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내려와서 마이너스 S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나왔고요. 얘가 주파수의 함수입니다. 주파수의 함수에서 S분의 일 뭐지요? 유티잖아요. 유티. 시간의 함수로 바꾸면 유티는 뭐예요? 일이죠. 일. 그래서 시간의 함수로 바꾸면 일. S 플러스 일분의 일. 얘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 승은 S 플러스 A분의 일. 요거 지금까지 한 거잖아요. 그죠? 얘랑 똑같죠? 얘를 이렇게 바꾸는 게 역변환이에요. 그러면 얘 이에 여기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여기 일이니까 일, t. 근데 일은 안 써주지요? 그래서 여기 그냥 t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렇게 하면 이 주파수의 함수를 시간의 함수로 역변환을 한 거지요. 요게 조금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몇 번 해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laughs> 문제예요. 여러분, 제가 뭐 미분적분하고 뭐 어려운 계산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 규칙에 따라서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정리만 한 거예요. 자, 그럼 문제 한 문제만 풀어볼게요. 한 문제만. 요거 한번 풀어볼까요? 요거. 자, 우선 첫 번째 뭐 한다고요? 부분 분수로 나눠라.
에프에스는 부분 분수를 나누면 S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S 플러스 삼분의 B. 요게 부분 분수예요. 이게 부분 분수입니다. 자, 자, 여기서 이제 A와 B를 구하는데 여기서 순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A를 구해볼 거예요. A. A 구하면 A가 포함된 분수의 분모를 원식에서 지우라고 그랬죠. 그럼 요거 이렇게 지워요. 지우면 뭐 남아요? 요거 남지요? 그럼 여기다 적어주는 거예요. S 플러스 삼분의 이. 요 S에다가 어떤 숫자 적용해야 된다고요? A가 포함되어 있는 분수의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뭐예요? S 플러스 일이 영이 되려면 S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죠. 그럼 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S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적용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순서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이. 그럼 얘는 이분의 이 하면 A는 일이네요. 자, B. 자, 순서 뭐라고요? 처음에 B가 포함되어 있는 분모를 원식에서 지워라. 그럼 뭐만 남아요? S 플러스 일분의 이. S에다가 뭐 넣어야 된다고요? B가 포함되어 있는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얘를 영으로 만드는 S의 값. 마이너스 삼. 그래서 요 마이너스 삼을 요 S에다가 적용을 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분의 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B는. 그래서 A는 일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을 여기다가 여기다가 적용해 주면 에프에스는 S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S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일. 그럼 얘 마이너스는 요 밑으로 내려가서 마이너스 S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겠지요. 자, 이제 주파수의 함수를 다 정리한 거예요. 이거를 라플라스 표를 보고 시간의 함수로 바꿔주면 끝! 이게 역 라플라스 변환 끝! 자, 예. 역 라플라스 변환하면 S 플러스 이분의 일 요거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럼 요렇게 변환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에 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일, 일, t, t만 적어주는 거죠. t만 t 마이너스 이, 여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여기 삼이죠? 삼, t. 그럼 답 뭐예요? 일 번이 <laughs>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그죠? 일 번하고 똑같죠? 예. 요렇게 푸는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오늘 라플라스는 여기까지 할게요. 라플라스다, 회로이론, 전기자기학 이런 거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 뭐 요런 거만 조금만 공부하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기본 수학도 되지 않으신 분들이 필기를 합격을 해요. 어떻게 해서 합격을 할까요? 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것들만, 이거 계산 문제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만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는 그런 과목에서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맞춰주면 합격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글로 나오는 거는 기출문제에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런 거 이제 스스로 본인이 이제 연습만 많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쭉 풀어드린 문제들, 내가 수학을 못하더라도 한 세 번, 네 번, 뭐 많게는 한 다섯 번 정도만 풀어보시면 누구든지 비슷한 문제도 그냥 쑥쑥 풀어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표, 표 암기하는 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런 문제들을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시면 아마 지금도 여러분 지금 요거쯤은 암기하고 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저랑 처음부터 방송 계속 들으신 분들은 요거, 요거 하나는 암기하고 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봄으로 인해서 요게 머릿속에 들어가게끔. 억지로 막 써서 막 하는 게 아니고. 네.